포항공과대학교 생명과학과 이승우 교수, 통합과정 이건주 씨는 네오이뮨텍 최동훈 연구소장, 강원대학교 김대희, 최선심 교수와의 공동 연구를 통해 고형암에서 이중항체 치료제 효능을 획기적으로 증가시킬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증명했다고 이십이일 밝혔다. 이중항체는 두 종류의 항원과 결합할 수 있어 항암 치료 분야에서 활발하게 연구되고 있다. 그중 T세포 결합 이중항체는 T세포와 종양세포를 동시에 잡아 T세포가 효과적으로 종양을 공격할 수 있도록 유도한다. 최근 이 년간 에프디에이에서 승인된 T세포 결합 이중항체만 칠 종으로 항암 면역 치료제 시장을 주도하는 방법으로 자리매김했다. 그런데 T세포 이중항체를 이용한 방법은 혈액암 치료에서 뛰어난 효능을 보이지만 폐나 대장 등 고형암 치료에는 적용하기는 어렵다. 많은 고형암에서는 종양 살상에 필요한 T세포의 수가 부족하고 또한 T세포의 기능이 탈진돼 있기 때문이다. 연구팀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현재 네오이뮨텍에서 임상개발 시험 중인 알에이치아이엘 세븐 하이원을 사용했다. 알에이치아이엘 세븐 하이는 유전자 재조합 단백질로 T세포의 수를 늘릴 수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연구팀은 이 물질을 사용해 동물 실험을 진행했다. 그 결과 대장암과 피부암 동물 모델에서 알에이치아이엘 세븐 하이는 고형암에서 방관자 T세포 수를 증폭시켰다. 방관자 T세포는 원래 종양 특이적으로 반응하지는 않지만 그들이 활성화되면 종양세포에 반응할 수 있다. 또 알에이치아이엘 세븐 하이로 인해 증가한 고형암 내 방관자 T세포가 이중항체에 의해 활성화되어 종양을 살상할 수 있음이 밝혀졌다. 즉 T세포의 수와 기능이 부족해 고형암 치료에 적용이 어려웠던 이중항체의 어려움을 알에이치아이엘 세븐 하이를 도입해 해결할 수 있었던 것이다. 이번 연구를 이끈 POSTECH 이승우 교수는 T세포 결합 이중항체의 항암 효능을 개선하는 기폭제로서 알에이치아이엘 세븐 하이의 잠재력을 확인했다며 우리 연구가 임상시험을 통해 입증돼 정체돼 있는 고형암 항암 면역 치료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며 연구의 의미를 설명했다. 한편 이 연구는 국가신약개발사업단과 한국연구재단의 지원으로 수행됐다. 연구 결과는 보건의료 연구 분야 국제학술지인 셀 리포트 메디슨에 지난 십삼 일 게재됐다.